말라기 이 장 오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라기 이 장 오 절로 칠 절입니다. 이거 안 넘어가네요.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지혜, 그의 입술에는 불의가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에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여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그의 입에는 어, 그 다음에 칠 절이요. 같이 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제사장의 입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될 것입니다.
너희는 오는 길에서 보라,
많은 율법을
거스리게 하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성경 읽고 나서 아멘 그래야 되는데 <laughs> 모르니까 뭐 그냥 읽, 읽으십시오 그냥. 아, 제사장들이 좋은 제사장인가 나쁜 제사장인가, 좋은 목사인가 나쁜 목사인가. 어떤 목사가 좋은 목사죠? 자, 아이고 참.
한대명 목사님.
어우 짜증나. <laughs> 아, 예를 들어 볼게요. 음, 예, 자세. 어, 장로님이 이제 그 라스베가스 미팅을 갔다 오셨는데, 목사님, 아, 미팅이 길어져서 교회 못 와요. 그러면 그래도 주일은 지키셔야지요. 꼭 오셔야 됩니다 하는 목사와 마음 편하게 라스베가스에서 좀 뭐 카지노도 좀 하시고 <laughs> 오세요. 어떤 목사가 좋은 목사입니까? 어떤 목사가 좋은 목사입니까? 어, 아니, 어, 그냥 생각해 보세요. 어떤 목사가 좋은 목사예요?
두 번째.
두 번째 목사가 더 좋은 목사입니까? 그 주일 성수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냥 그런 게 더 좋은 목사입니까? 오늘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생각하기 어려우면 어, 저는 어떤 목사인가 생각하시면서 나중에 발표하세요. 그러니까 성경에 빗대서 한대명이는 좋은 목사인가 나쁜 목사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라기 그 이 장 오 절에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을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이렇게 보면 이게 내용이 잘 몰라요. 공동번역에 하나만 넘겨보세요. 공동번역이 있는데요. 공동번역에 아, 요거예요. 오 절을 읽어보시면 레위와 여호와가 맺은 언약이 뭐라는 건지를 알 수 있어요. 한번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레위와 계약을 맺고 레위 가문의 평화를 누리며 잘 살게 해주었다. 나를 두려워하며 내 이름을 어렵게 알아 나를 공경할 마음을 주었다. 뭐냐면 신이 레위 가문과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레위 가문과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레위 가문을 잘 살게 해주겠다. 너를 내가 아주 완전히 케어해 줄 거야. 너는 이제 대박 났어. 그 대신 너는 나를 두려워하고 공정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잘 가르쳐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만들면 돼. 하나님과 누가 계약을 맺었다고요? 레위 자손과 계약을 맺었다고요. 그래서 나는 레위와 계약을 맺고 레위 가문을 평화를 누리며 잘 먹고 살게 해줄 거야. 좋은 계약입니까? 나쁜 계약입니까? 좋은 계약이에요? 이거 좋은 계약입니까? 나쁜 계약입니까? 레위한테는 좋은 계약. 단서가 붙어야 돼. 레위한테는 좋은 계약이죠. 근데 목적이 있습니다. 신과 레위 가문이 목적이 있어요. 어떤 목적이 있습니까? 시장이 있어요. 누구를 두렵게 해서? 모든 백성들을 두렵게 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라는 거죠. 좋은 얘기인가요? 나쁜 얘기일까요? 하나님이 나한테 야, 너 나랑 계약을 맺자. 그리고 백성들이 나를 잘 믿게 해. 그러면 백성들이 나를 두려워하게 해. 그러면 너는 잘 먹고 살 거야. 이런 것들은 왕하고 뭐 세리들하고 하든지 뭐 그렇게 많이 하는 거죠. 니네가 그렇게 해라. 그렇게 하는. 그래서 레위 자손과 하나님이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장은 백성들이죠. 그래서 시장 그 백성들을 두렵게 하고 종교 종사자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 대신 네가 이 일을 잘하면 너에게 먹을 것과 돈을 주겠다. 신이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해석해주고 먹고 사는 직업이 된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민수기 이런 율법들이 주어졌는데 그것을 레위인들이 해석하면서 종교 종사자가 탄생하게 된 거죠.
그게 제사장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목사가 나왔죠. 신을 대신해서 율법을 해석해주는 존재. 그것이 제사장이고 레위인입니다. 모든 종교는 똑같습니다. 스님들은 부처의 얘기를 해석해주는 거죠. 신의 얘기를 해석해줍니다. 그래서 먹고 삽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그렇게 가르쳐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해야 되는데 레위인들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기 시작했냐면요. 음, 팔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바로 다. 그냥 일반 성경 팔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들의 율법을 거스르게 하였도다. 사람들로 하여금 거스르게 했다는 거죠. 율법을 지키라고 해야 되는데 안 지켜도 돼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장로님이 교회 나와야 되는데 목사님 세븐일레븐 회의가 길어져서 못 오는데 어떡하죠? 아, 괜찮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지. 이제 괜찮아요. 잘하고 오세요. 어떤 것이 옳습니까? 어떤 것이 옳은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laughs> 어, 그렇게 했다는 거야. <laughs> 아, 뭐 피아노 없이 하면 되면 되죠. 뭐 이렇게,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났다는 겁니다. 그러면요, 도대체 어떤 제사장이 옳은 제사장일까요? 자, 이제 제가 이제 질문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레위와 맺은 계약, 하나님 율법은 어떤 겁니까? 레위기 십일 장은 젓가락장이라고 그러죠. 레위기 십일 장은 무슨 장이라고요? 젓가락장이라고 그러죠. 레위기 십일 장에 먹어도 되는 고기가 있습니다. 먹어도 되는 고기는 어떤 고기예요? 전제가 뭐예요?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하는 짐승은 먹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합니까? 소, 양. 그러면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하면 다 먹을 수 있습니까? 낙타는 안 됩니다. 아, 낙타는 안 된다고 나와 있어요. 낙타는 안 됩니다. 왜요? 낙타는 왜 안 될까요? 우리나라 옛날에 왜 소 못 먹게 했는지 아십니까? 소 먹으면 농기구가 없어지잖아요. 그게 또 소를 못 먹게 하는 거죠. 뭐 하여튼 낙타는 그 당시 귀한 거니까 먹을 수 없다고 그랬겠죠. 돼지고기는 먹어도 됩니까? 안 됩니까? 성경상 절대 안 됩니다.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됩니다. 그 누군가 나에게 목사님 돼지고기 먹어도 됩니까? 그러면 난 어떻게 제사장으로 대답해야 돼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이거 성경에 딱딱딱 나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수중생물은 뭐를 먹을 수 있는지 아십니까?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오징어? 안 됩니다. 삼선 짬뽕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laughs> 이거 안 됩니다. 비성경적입니다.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오징어는 비늘이 없죠. 지느러미도 없죠. 그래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말이에요. 굴도 안 되고 다 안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걸 먹을 때 내가 하나님의 올바른 제사장이고 성경을 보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얘기해야 됩니까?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성경을 빗대어서 얘기하면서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물어보기는 합니까? 돼지고기 먹을 때 죄책감을 느낍니까? 여러분 왜 안 지키고 있습니까? 성경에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 절대 안 된다고 그랬는데 왜 먹습니까? 먹는 건 맛있어서 먹지만 여러분 마음속에 성경을 읽는 여러분이 안 읽는 이유, 그렇게 지키지 않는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은 성경대로 살 생각이 아시, 애시당초 없어요. 여러분 다 끝났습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율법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그 율법을 지킵니까? 하나도 안 지킵니다. 아, 민수기 오 장에는 저기 남편이 아내가 간음했다라고 의심이 갈 때 하는 의심의 속죄, 속건제를 드리는 게 있어요. 아내가 간음한 것 같아. 그러면 그 남편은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 앞에 갑니다. 그리고 보리가루예요. 보리가루 이 점 이 리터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보리가루를 가져가면 제사장이 그 여자를 세워놓고 그 다음에 보리가루는 여자에게 들고 있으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질그릇을 가지고 물두멍에서 물을 담습니다. 그러고 나서 성전의 먼지를 그 물두멍에다 넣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이 이걸 들고 있다가 다시 그 여자에게 이 물두멍에 있는 물을 들고 있으라고 하고 밀가루를, 보리가루를 받습니다. 너 다른 사람이랑 잤니? 안 잤습니다. 만약에 네가 진짜로 잤으면 너는 오늘 저주를 받을 거야. 그래도 안 잤습니다. 그래? 오케이. 두루마리를 갖고 옵니다. 그 두루마리에다가 네가 만약에 간음했는데도 그러면 이런 이런 저주를 받을 것이야를 그 두루마리에 씁니다. 그러고 나서 두루마리에 쓴 다음에 그 여자가 들고 있는 그 물에다 그 글씨를 쏟아냅니다. 글자가 물로 들어갔죠. 그리고 여자를 보고 다시 한번 묻습니다. 너 간음했어 안 했어? 안 했다 그러면 그 물을 마실지니. 그 물을 마시면 오장육부가 불어오고 허벅지가 불어와서 그 여자는 죽을 것이에요. 눈을 보고 세 번째 물어봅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그걸 마시게 합니다.
이게 율법이에요. 민수기 오 장에 나오는 율법이죠. 옛날에 여러분 결, 결투하는 거 서부 영화 보면 결투 보셨죠? 결투. 그러니까 장로님이랑 싸웠어. 장로님이 내 자존심을 건드렸어. 결투합시다. 뭘로 할까요? 총이 좋아요? 칼이 좋아요? 뭐가 좋으세요?
남자는 주먹.
주먹. 아, 그 주먹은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총으로 합시다. <laughs> 그래서 결투를 합니다. 아, 그래서 딱 하고 그 키테가 심판 보는 거지. 앞으로 세 발짝, 다, 다섯 발짝 가서 돌아서 쏜다. 땅! 했어요. 죽었어요. 이게 신의 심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요? 신은 죄인을 돌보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신의 심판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결투가 성행했고 지는 사람이 뭐 하는 거예요? 죄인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알잖아요. 하나님이 정하는 게 아니라 총 잘 쏘는 놈이 이기는 거 알잖아요, 우리가. 근데 여자가 결투를 붙였어요. 도현이 엄마가 나한테 결투를 붙였어. 저 받아줘야 됩니까? 안 받아줘야 됩니까? 내가 도현이 엄마를 괴롭혔어. 그랬더니 목사님 결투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투해도 됩니까? 주먹으로 할까요? <laughs> 이건 해볼 만하잖아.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자가 결투하면. 여자가 결투 신청하면 남자가 결투를 받아주면 어떻게 하냐면 여자는 대리 결투인을 세울 수 있어요. 대리 결투인. 그 사람의 이름이 뭔지 아닙니까? 대리 결투인의 이름이 뭔지 알아요? 그게 참편이에요. 참편. 여자를 대신해서 결투하는 자가 참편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싸움 잘하는 사람이 누구를 거, <laughs> 나랑 결투하게 붙일 거예요? 도현이 엄마. 아, 그럼 당신 나한테 져. 그 당시에 제일 총 잘 쏘는 놈이랑 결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참편이 싸우면 백발백중 이겨요. 그래서 참편은 이기는 사람이에요. 이것도 신이 개입해서 죄진 사람이 죽는다고 생각했어요. 이거 진짜 신이 개입한 겁니까? 그 중세에는 그렇게 많이 죽었어요. 미국의 대통령도 그렇게 죽은 사람 있잖아요. 대통령 후보인가? 또 미국에도 결투하다 죽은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개입이 정말 그렇다고 믿는 그런 사회가 있죠. 신은 죄인을 심판하신다. 그런데 과학이 발달하면서 그게 아니다 알게 됐어요. 아, 이건 신의 개입이 아니구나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율법의 허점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이건 맞지 않는데? 이거는 틀린데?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거 안 해도 돼요. 그러면 신의 말씀을 들은 겁니까? 안 들은 겁니까? 자, 질문. 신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안 들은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돼지고기 먹어도 돼요? 그러면 신의 말씀에 정면적으로 대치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대체하는 거죠. 그럼 잘못하는 겁니까? 제가 제사장으로? 잘못하는 겁니까? <laughs> 뭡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게 좋은 목자입니까? 하나님의 율법대로 여러분을 하라고 하는 것이 좋은 목자입니까? 이것이 과학적으로 틀렸으니까 버리라고 하는 것이 좋은 목자입니까? 어떤 게 좋은 목자입니까? 여러분 어떤 목사를 원하세요? 어? 버리라고 하는 목사? 그래요? 얘가 여러분 버리라고 하면 하나님이 진노하시는데 도대체 종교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만약에 신이 여러분들을 저주한다면 어떤 방법으로 저주하는 것이 제일 좋을까요? 교회를 망가뜨리겠다. 여러분, 이 교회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가장 효과적인 방법, 노성교사님, 어떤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이 교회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목사.
그렇죠. 못된 목사가 오는 거죠. 그죠? 하기야 못된 목사 와도 장로님이 쫓아내겠다마는. <laughs> 하여튼 못된 목사가 오면 이 교회는 망가지는 거예요. 그죠? 아무래도 강단을 하니까. 신이 그 종교를 망가뜨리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이 잘못된 제사장을 보내는 거예요. 잘못된 선지자를 보내는 거예요. 스가랴 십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가랴, 그 말라기 바로 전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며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굽을 찢으리라. 뭐 여기까지만 읽어도 되겠어요. 하나님이 화가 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에 안 드니까 너에게 한 목자를 보내는데 그 목자는 어떤 목자면 잃어버린 양을 찾지 않아요. 제가 교회 안 나온 사람에게 전화하는 거 봤어요? 안 봤어요? 안 하죠. 나쁜 목사야. <laughs> 자, 첫 번째 나쁜 목사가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흩어진 자를 찾지 않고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않고 그 다음에 상한 자를 고치지 않아요. 양이 다쳤어요. 근데 그걸 고치려 하지 않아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나쁜 목사인 것 같아. 강건한 자를 먹으며, 이건 뭐냐면요, 다른 번역으로 보면 살찐 양은 잡아먹어요. <laughs> 양을 돌보는 게 아니라 양을 잡아먹어. 요 장로한테 어떻게 해서 돈을 뽑을까 그 생각만 해. 그러니까 요거 잡아먹어야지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또 살찌고 좋은 고기를 먹으려 해요. 그리고 또 그가 굽을 찢는다는 거예요. 굽을. 그 양 굽을 찢어버린다는 거예요.
나쁜 목자죠. 그 저는 이를 보니까 나쁜 목자야. 뭐 제가 교회 나오라고 전화도 안 하고 막 이러니까 나는 나쁜 목자죠. 스가랴가 하나님이 교회를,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런 목자를 보낸다는 거예요. 말라기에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하라, 안 하는 제사장, 인간 편을 드는 제사장 나쁘다고 그랬는데, 스가랴의 나쁜 제사장은 어떤 제사장이냐면 무관심한 제사장이에요. 둘 중에 하나는 상극입니다. 스가랴의 제사장, 말라기의 제사장, 다른 제사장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를 알아야 돼요. 어떤 제사장이 나쁜 제사장인가? 제가 결론은 스가랴와 말라기서를 볼 때 저는 나쁜 제사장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서 딱 한 가지 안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안 하는 게 뭐가 있, 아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 하는 거 있죠. 뭘 안 합니까? 몰라요? 여러분 잡아먹으려고 하지 않잖아. 돈 갖고 오라고는 하잖아, 내가. <laughs> 그런 면에서는 제가 괜찮은 목자예요. 근데 진짜 제가 여러분이 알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 한 가지를 하는 사람이 제일 나쁜 목자입니다. 그 목자는 어떤 목자냐면 굽을 찢는 목자예요. 굽을 찢었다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아, 이번에 터키를 갔어야 되는데 이슬람 지역에 가시면 이런 소쿠리에 이렇게 공중에 매다는 이 소쿠리에 비둘기를 놓고 팝니다. 비둘기 먹는 거 알아요? 비둘기 되게 아랍 사람들 많이 먹습니다. 근데 이 소쿠리 위에 비둘기가 있는데 비둘기들이 안 도망갑니다. 그 소쿠리에서 안 떠나. 이 하늘이 열렸는데 왜 안 떠나는지 아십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아랍 시장에 가면 비둘기가 그렇게 많은데 비둘기들이 소쿠리에 있는데 안, 안 도망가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 아니에요. 날개를 꺾어놨어요. 어. 그래서 그 비둘기를 오면 그, 그, 그 가게 주인들이 날개를 이렇게 꺾어버려. 뚝뚝. 그리고 틈틈이 날개를 꺾어. 그럼 이 소쿠리에 있는데 비둘기가 소쿠리에 매달려 있지 절대 날아가지 못해요. 왜? 날개가 꺾였으니까 못 날아가죠. 날개는 있는데 날개가 꺾여서 못 올라가니까 있어요.
제가 굽이 찢어진 게 있어요. 저는 다 벗어났다고 생각하는데 제 마음속에 참 적응이 안 되는 게 돼지고기 먹는 거 참 적응이 안 돼. 이상하게 힘들어. <laughs> 먹으려고 하는데. 굽이 찢어졌다는 것은 뭐냐면 양의 굽을 찢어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소의 굽을 찢어놓으면 어떻게 되시는지 아십니까? 소의 굽을 찢어놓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죽어요?
죽지라.
안 죽어요.
그렇죠.
주인을 떠날 수가 없어요. 먹고 살 수는 있어요. 주인이 잡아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잡아먹을 수 있어요. 이건 뛰지를 못하니까. 굽을 찢었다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종교의 노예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목사의 기별의 노예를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절대 떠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잘못된 기별을 통해서, 잘못된 해석을 통해서 교회를 못 떠나게 하고 아무것도 주지도 않고 굽을 찢어졌으니까. 여러분, 기독교회가 굽이 찢어진 교인들이 많을까요? 안 많을까요? 제 생각에는 안 그렇다 생각하는 여러분들도 굽이 찢어져서 여기 나와 있어. 피아노 집사님 굽이 안 찢어졌어요? <laughs> 집사님도 찢어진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막 나오잖아. 나, 교회 안 나가기가 찝찝하잖아. 아, 맞아. 집사님 아닐 수도 있겠구나. <laughs> 내가 좋아서 오는 사람도 있겠지만 틀렸는데, 잘못됐는데 못 떠나는 사람 많습니다. 굽이 찢어졌어요. 여러분, 천불 주겠다는데 그래도 교회 나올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에. 천불 번다는데. 누가 천불 줄 테니까 이번 주 교회 나오지 말고 가세요. 그럼 갈 거야, 안 갈 거야, 기타?
가야죠.
당연히 그 천불 벌어야지 뭐하러 여기 와. 굽이 안 찢어졌잖아. <laughs> 이게 좋은 교회라니까. <laughs> 굽을 찢었다는 것은 종교가 사람을 자유를 박탈한 거야. 생각적으로. 그리고 정신 차려봤는데 굽이 찢어져서 도망도 못 가는 상태로 만든 거야. 정말 그게 나쁜 제사장이 하는 일입니다. 저는 우리 뭐 설교하면서 이렇게 뭐 결론을 내리고 싶지는 않아요. 종교가 여러분들의 굽을 찢었다면, 어떤 목사의 기별이 여러분의 굽을 찢었다면 그것은 올바른 종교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얘기 그 몇 번 했는데 성경 어떤 얘기보다 참 좋은 얘기라서 몇 번 드리는데, 부처님에게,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 아, 또 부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던 좀 이상하네. 부처가, 석가모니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너희가 내가 아무리 옳은 얘기를 하고 내가 아무리 유명하고 내가 전체적으로 바른 길을 너희에게 가르치지만 생각해봐라. 그리고 내 얘기가 틀렸으면 버려라. 그리고 옳은 길을 찾아가라. 이것이 종교가 여러분에게 제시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길입니다. 여러분의 길은 여러분이 선택해야 되고 제사장이 가는 길, 종교가 얘기하는 길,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쇠뇌되지 말고 굽이 찢어지지 말고 여러분의 신을 찾고 종교를 찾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목을 먼저 쓰려고 그러다가 안 썼는데 굽이 찢어진 양들의 순종, 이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부디 성경이 말하는 어떤 것이 좋은 제사장인지 어떤 것이 좋은 예배인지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